Konkuk MBA. 지금 구성 그대로 유지하는 게 좋은지부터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. 김태환 교수님, 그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우리가 왜 그대로 가면 되는지, 그대로 가야 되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.
네, 뭐 경영학 여러 일곱 분야가 있지만, 네, 그 전체적인 배경이 없이는 뭔가 전문적인 그런 소양을 쌓는다는 것이 이제 불가능한 면이 있어서요. 이렇게 전체적인 전인적인, 네, 그런 일곱 개 영역을 다 커버하는 그런 커리큘럼으로 일단 유지하는 것이, 네, 저의 어떤 큰 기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음.
네, 뭐 저희도 그래요. 이제 인사만 잘하는 사람은 결국 좀 어떤 경력의 벽이 오게 되는데요. 경영 전체의 언어를 잘 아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자신의 일을 더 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DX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AI도 결국 경영 의사결정에 붙이는 기술이잖아요. 그래서 토대가 넓어야지 그 위에 AI가 제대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좋은데요. 우리 Konkuk MBA 키워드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핵심은 밸런스, 그리고 케이스, 프로젝트, 이 세 축이라고 할 수 있겠죠.
네, 그래서 전 영역에 대한 경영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이제 케이스에서도 국제적인 케이스, 뭐 하버드 비즈니스 케이스나 HBR도 많이 사용하는데요. 네, 국내 케이스도 많이 사용할 계획이고요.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는 그냥 보여주기식보다는 실질적으로 실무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남는 의미 있는 그런 부분으로 채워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
제가 들었던 원훈님들 반응도 그런 것 같습니다. 힘들긴 한데, 이게 진짜 남는 게 있는 것 같다. 이런 톤, 이런 뉘앙스인 것 같습니다.
네, 뭐 그런 얘기 있죠. 힘든 만큼 성숙해진다. 네. 그래서 이제 물론 수업 때는, 네, 과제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시지만 또 그만큼 고생한 만큼 또 보람 있는, 네, 그런 의미 있는 결과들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또 Konkuk MBA 듣는 분들이 뭐 HR이나 저희 또 AI가 뭐 이렇게 교차 수강하는 패턴도 좀 는 것 같은데요.
네, 그게 이제 Konkuk MBA의 또 다른 뭐 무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네, 트랙 간 교차 그리고 트랙 간 이제 왕복 가능성이, 네, 가장 장점으로, 네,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Konkuk MBA가 중심을 잡아주시니까 너무 좋고요. 결국 전 영역에 대해서 밸런스 있는 학습을 하고 또 응용 가능성을 확보하고 또 두 개의 다른 트랙과 함께 연결되는 결국은 허브 역할을 해주는 게 Konkuk MBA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